자, 이제는 식물의 호흡입니다. 할게요. 식물의 호흡이랑 여기 마법 분필이 있는데 이걸로 안 지워주고 물로만 지워주자. 호흡! 호흡 얘기하니까 호흡 생각나는데요.
그건
이것도 호흡이긴 하지. 맞지? 그러니까 이런 호흡들은 보통 이제 나중에 우리가 배울 건데, 이거는 보통 2학기 책 첫 번째 나오거든요. 응? 5단원이야, 5단원. 우리가 4단원 배우고 있잖아. 5단원에 나올 거거든. 이런 뭐 호흡은 사실 외호흡이라고 해요, 우리는. 외호흡. 그럼 우리는 세포들이 하는 호흡을 내호흡이라고 해요. 식물이든 동물이든 공통적으로 안에 뭐가 있댔어? 미토콘드리아가 있댔잖아. 맞지? 미토콘드리아가 있다고요. 이 미토콘드리아가 결국 호흡을 하는 친구거든요. 미토콘드리아에서 호흡을 할 거예요. 식물세포든 동물세포든. 맞죠? 미토콘드리아가 있어요. 미토콘드리아가 호흡을 한다는 건 결국 세포가 호흡을 하는 거지. 맞잖아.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 있잖아. 그래서 세포호흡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세포호흡에 대해서 지금 배울 겁니다. 근데 세포호흡이긴 한데 결국은 우리는 이 세포호흡을 어디에서 본다면 식물에서 볼 거예요. 식물이 하는 호흡을 볼게요, 여러분 하면서 우리는 호흡에 대해서 지금 배우는 거예요. 자, 호흡을 하는 목적이 있겠죠? 아까 전에 광합성을 하는 목적이 있었잖아. 그럼 식물이 호흡을 왜 할까요? 목적이 있을 거야.
산소 받아요.
<clears throat> 보통은 생명체들은요, 호흡을 하는 이유는요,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호흡을 합니다. <coughs> 어우, 겁나 건조하네. 물 한 모금 마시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호흡. 사람도 호흡을 하지만 식물도 호흡을 해요. 그래서 밤에 식물 같은 거를 쫙 방 안에 깔아두면 안 된다고 하거든요. 얘들도 호흡할 때 산소를 이용하기 때문에. 산소도 먹고 밥도 먹고. <coughs> <coughs> 밥도 먹고 산소도 먹고 으쌰 으쌰 호흡한다 호흡한다 하면 결과적으로 ATP가 만들어집니다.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만들어질 거예요. 물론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전체적인 에너지에서 약 66%는 열로 방출될 거예요. 방출. 열로. 그래서 보통 생명체의 체온을 조절하는데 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열로 방출되면서. 그리고 일부 약 34% 정도만 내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는 에너지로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몸에 저장할 거야. 선생님이 이렇게 뛰거나 말하거나 춤추거나 반딧불 똥꼬에 불 나오거나 전기 뱀장어가 전기 찢이거나 이럴 때 쓰이는 에너지들 있잖아. 활동 에너지 등등. 필요할 때마다 쓸 수 있는 이 에너지를 만들고 부가적으로 노폐물이 만들어지는 느낌, 배설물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부가적으로 얘들도 생성된다는 거예요. 분해되니까. 자, 이렇게 상대적으로 좀 더 큰 물질, 유기물들이 분해되면서 뭘 만든다? 무기물들이 나가는 거예요. 이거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광합성과 반대예요. 광합성 잘 봐. 광합성 진짜 고마운 게 이산화탄소 먹어주고요. 어? 그리고 물도 먹어주니까 뭐가 만들어졌어요? 으쌰으쌰 빛을 통해서 뭘 만들었어요? 포도당 영양분 만들고 부가적으로 산소 만들었댔죠. 이거 화살표 왼쪽으로 하는 거 봐봐. 이거 왼쪽으로 하면 뭐예요? 이거잖아. 호흡. 호흡과 산소. 호흡과 광합성은요, 식적으로 봤을 때 거의 반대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화살표만 반대로 해주면 호흡이고 광합성이네요. 아무튼 호흡에 대해서 볼 건데요. 산소 먹고 밥 먹고 으쌰으쌰 미토콘드리아에서 호흡을 하면요, 약 대부분은요 열로 방출되고요. 일부 34% 등등만 ATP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산화탄소랑 수증기가 나갈 거예요. 만들어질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바로 호흡입니다. 원래는 이 호흡이라는 게 생명체한테 필요한 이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호흡이에요. 호흡의 목적성은 뭐다? 에너지 합성을 위해서요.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호흡을 해요. 원래는. 좀 더 큰 물질들이 어떻게 작은 물질로 분해하는 과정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호흡에 대해서 지금 기본적인 설명만 쌤이 다 했어요. 이게 호흡이에요.
호흡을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산소가 필요하겠네요. <clears throat> 책을 잠시 볼까요? 자, 142페이지를 보시면 식물의 호흡 보이죠? 식물의 호흡을 보시면 산소 있고 영양분 먹고 으쌰 으쌰 호흡하니까 뭐가 만들어진다? ATP, 즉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부가적으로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성된다. 이게 적혀져 있는 거예요. 에너지 만들려고 호흡을 하는 거고, 이 호흡은 어디에서 일어난다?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 미토콘드리아가 있는 모든 세포에서는 이렇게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재에서는 없지만 쌤이 좀 전에 얘기했죠. 호흡은 크게 우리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밖에서 일어나는 운동적인 원리가 있죠. 외호흡이 있고요. 기체를 주고받는 단순한 폐에서 일어나는 외호흡이 있고요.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미토콘드리아가 호흡을 한다는 건 세포가 호흡한다고 했죠. 즉 세포 호흡이 있습니다. 즉 내호흡이 있다는 거지. 외호흡과 내호흡으로 구분해서 볼 수 있죠. 이렇게 내호흡은요. 내호흡은 뭐다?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기본적으로 한번 봤습니다. 이렇게 호흡의 과정과 반대는 뭐다? 광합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쌤이 이제 영상을 찍지 말고 옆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